네, 하늘이 아주 청명하고 맑습니다. 구름 자체도 이쁘고. 네. 여기는 양주 관아지입니다. 오늘 양주문화제 야행이라는 제목하에 저는 이제 여기에 대관 역을 맡아서 오늘 알바로 왔습니다. 알바. 이제 6시부터 시작하는데 한번 장소를 스케치하고 있습니다. 아, 스케치하는데 하늘이 너무 이쁘고 맑아서 이런 데는 뭐 그냥 놀러 오면 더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나중에 한번 놀러 오도록 할게요.
전국적으로 대동강물 팔아먹고 전국적으로 활동하다가 죽을 때는 영월에서 죽었지만 여기 양주에서 태어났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 폭포는 무슨 폭포예요?
전하, 여기 설명수입니다.
그게 삿갓 김삿갓 그 삿갓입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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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아름답습니다. 네.